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보라카이의 화이트 비치가 바로 보이는 스카이풀과 야자수 사이로 멋진 대형 수영장이 매력적이었던 보라카이 리조트예요. 조식까지 화이트 비치를 즐길 수 있는 view 맛집 헤난 크리스탈 샌즈 리조트 소개해드릴게요. 예약한 곳은 프리미어 룸인데 여기는 방에서 바로 수영장이 보여서 view가 꽤나 예쁜 곳이에요. 일 층으로 예약하면 룸과 수영장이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물놀이하기 좋아요. 침대는 깨끗하고 푹신해서 잘 쉬다 왔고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와서 좋아요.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고 수압도 약하지 않고 따뜻한 물이 잘 나와서 바닷물에 놀다 와서도 깨끗하게 씻기 좋았어요. 작은 발코니가 있는데 역시나 수영장 view, 밖에만 바라만 봐도 휴양지 놀러 온 느낌. 리조트 수영장은 두 개인데 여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길이가 꽤나 긴 수영장이라서 성인들도 정말 마음껏 놀기 좋아요. 수영장 중간에는 이렇게 길이 있고 양옆 끝에는 객실이 연결되어 있어서 객실에서 바로 수영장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리조트를 선택한 이유, 바로 앞에 바다가 펼쳐지는 또 다른 수영장.
진짜 예쁘다.
역시나 썬베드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수영하며 물놀이하기 좋은 꽤나 큰 규모와 인생샷 찍기 좋은 ocean view까지 완벽해요. 인생샷 남기기 좋은 포토존 알려드릴게요. 바다와 가장 가까운 이곳, 사람들이 많아서 눈치 싸움이 좀 필요하지만 여기서 인생샷 안 남기고 오면 너무 아쉬울 것 같지 않나요? 눈치 싸움하기 싫으신 분들은 바로 옆에도 사진 찍기 좋으니 예쁜 여행사진 많이 남기고 오세요. 수영장, 바다, 야자수까지 모든 게 예뻤던 곳. 수영하다 힘들면 썬베드에 누워만 있어도 힐링되고 음료, 주류, 음식 모두 주문 가능한데 수영하고 먹는 시원한 맥주는 진짜 꿀맛이에요. 수영장이 꽤나 넓어서 수영도 마음껏 하고 왔어요. 숙소 바로 앞이 해변이라서 리조트만 나와도 힐링 그 자체. 바다색 진짜 너무 예쁘죠? 매일 예쁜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맛집과 쇼핑센터가 모여있는 디몰도 오 분 정도 거리예요. 저녁 되니 또 다른 느낌의 스카이풀, 저녁 분위기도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 수영장도 저녁 되니 색다른 분위기가 매력적이에요. 리조트 이용하는 사람은 많지만 수영장이 워낙 넓어서 사람들 붐비는 느낌 없이 정말 잘 놀다 왔어요. 그리고 조식도 꽤나 맛있는데 야외 테이블에서는 이런 view를 보면서 조식을 즐길 수 있어요. 야외 테이블이 꽤나 많고 생각보다 안 더워서 빈자리가 있다면 야외 테이블 추천해드려요. 조식 메뉴로는 샐러드와 빵을 좋아하는데 샌드위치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쌀국수는 원하는 재료 담아서 직원분께 드리면 즉석에서 쌀국수를 만들어줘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은 쌀국수, 국물이 맛있어서 밥 말아 드시는 거 추천해요. 오믈렛도 원하는 재료 담아서 주면 즉석에서 만들어주시는데 이렇게 다양한 즉석 요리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식들이 꽤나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실내 테이블도 넉넉한 편이라 웨이팅은 거의 없어요. 저녁에는 라이브 공연 보면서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체크인 카운터에서는 환전이 가능해서 도착하자마자 소액 환전하기 좋아요. 다시 가고 싶은 헤난 크리스탈 샌즈 리조트 숙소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